자, 오늘의 이제 네 번째 수업 조금만 보자. 팔십일 페이지 보니까 용도 지역이라는 게 나옵니다. 자, 그럼 용도 지역은 뭐죠? 이제 일리 내려간 거야. 수립 절차 끝났어. 이제 뭐가 나오죠? 수립 내용으로 들어갑니다. 수립 내용에서는 용도 지역에 관한 거 이걸 살펴보는 거죠. 그럼 용도 지역엔 첫 번째 뭘 나올까? 용도 지역의 개념이 제일 먼저 나올 거야. 용도 지역이 무엇이지? 개념 정리가 첫 번째. 두 번째, 그럼 용도 지역에는 어떤 것들이 있지? 용도 지역의 종류에 관한 것들. 이게 두 번째. 이제 세 번째가 핵심입니다. 용도 지역이 지정되면 그 안에서 어떤 효과가 발생할까? 왜 용도 지역을 만들어가지고 토지 위에다 이렇게 지정했을까? 왜 지정한 거야? 각 용도 지역마다 일정한 행위 제한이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. 다시 하나 빠졌다. 다시 한번 정리죠. 두 번째가 일단 종류라 그랬죠? 그리고 세 번째가 이런 용도 지역을 지정하는 지정 절차. 지정권자하고 지정 절차는 어떻게 될까? 지정권자 플러스 지정하는 절차, 요거와 관련된 것들이 이게 하나가 있고, 그리고 지정하면 그 안에서 어떤 효과가 발생할까? 그 효과는 뭐로, 뭐로 나타난다? 행위 제한으로 나타납니다. 행위 제한, 즉 용도지역이 지정되면 그 각각의 용도지역마다 어떤 효과가 발생한다? 행위 제한. 몇 가지가 있다? 세 가지 행위 제한이 있습니다. 이때 행위 제한은 몇 가지? 세 가지. 첫째, 아까 뭐라 했어 내가? 아무거나 함부로 짓지 말라. 이러이러한 용도지역에서는 이것만 지어라. 저러저런 용도지역에서는 저것만 지어라. 이걸 한마디로 무슨 제한? 건축 제한. 요 건축 제한은 첫 번째 행위 제한이 첫 번째고, 두 번째, 대지에다 건축물 지을 때 너무 뚱땅에 짓지 마라. 요 땅에다 건물 지을 때 너무 넓게 짓지 말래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너무 넓어버리면 그 대지에만 넓게 질까? 옆에 있는 대지도 넓게 질까? 그럼 땅에다가 가득 차게 지면 건물과 건물 간의 간격이 다닥다닥 붙어버리잖아. 그럼 통풍, 바람도 잘 안 되고 또 사생활 침해도 있고, 요 건물하고 옆에 있는 거로 바짝 붙어 있으니까 그만 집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집이 다 보이잖아. 사생활 침해 있죠? 또 하나, 화재 났을 때, 불났을 때 불길이 옆에 건물에다 금방 멋집니다. 따라서 그런 여러 가지를 고려해가지고 대지 안에 건물 질 때는 너무 대지 안에 가득 차게 짓지 말라. 이걸 무슨 제한을 한다? 건폐율 제한. 그런 게 있어요. 그걸 건폐율 제한하는 게 따라 또 무슨 제한도 있고, 대지에다 건물 지을 때 너무 쭉쭉 빵빵으로 짓지 말래. 규모 너무 크게 짓지 말래. 그런 걸 뭐란다? 용적률 제한하는 게 따라. 이와 같이 이렇게 몇 가지 제한이 있다? 세 가지 제한을 뭐라 부른다? 용도지역에서의 행위 제한을 한다. 그래서 행위 제한은 뭐뭐 있다? 세 가지. 아무거나 함부로 짓지 말라. 건축 제한. 너무 뚱땅에 짓지 말라. 건폐율 제한. 너무 쭉쭉 빵빵으로 짓지 말라. 용적률 제한. 이때 건폐율자고 용적률자 잘 보세요. 같은 율인데 글씨가 달라.
위에는 건폐율의 율은 무슨 율이야? 동그라미 율. 밑에 있는 용적률의 율은 리을률. 달라요? <laughs> 처음 끝날 때까지도 동그라미 율 쓰는 사람이 있어. 둘 다. 아니야. 위에는 건폐율은 동그라미 율, 용적률은 리을률. 아셨죠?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 행위제한이 있단다. 이게 용도지역과 관련돼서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살펴봅니다. 첫 번째, 개념이 무엇이지? 두 번째, 용도지역의 종류는 뭐가 있지? 세 번째, 그때 지정한 권자와 지정하는 절차는 어떤 절차에서 지정하지? 네 번째, 지정하면 어떤 효과가 있지? 이런 행위제한이 있다. 이게 쫘르르 네 가지입니다. 아셨죠? 이제 여기다 살을 붙이면 돼. 첫째, 개념은 뭐라고 했더냐? 자, 용도지역이란 토지의 이용 및 그 위에다 뭘 짓죠? 건축물 때 건축물의 용도, 건폐율, 용적률, 높이 등을 함부로 짓지 말라고 뭐한다? 제한하기 위하여 용도지역이라는 걸 지정한다. 이게 핵심이야. 그래서 용도지역은 왜 정한다고? 개념 정리는 용도지역이 무엇일까? 바로 토지용, 네 멋대로 하지 못하게 뭐한다? 제한합니다. 네 땅이라서 네 맘대로 짓지 말라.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해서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는다고? 네 맘대로 안 된다니까? 그거 남진 선배께서 부르신 노래 그거 잘못된 거야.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앞에 뭐죠? 용도지역에 맞도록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이렇게 써야 돼. 용도지역에 맞지 않도록 지멋대로 짓는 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게 첫 번째, 토지용이나 건축물을 짓는데 용도나 건폐율이나 용적률이나 높이 같은 걸 네 마음대로 짓지 말아라 라고 뭐한다? 제한하는 거. 이게 바로 용도지역을 지정하는 목적이더라. 그런 얘기고. 용도지역 지들끼리는 서로 중복될까 안 될까? 이게 A라는 용도지역과 B라는 용도지역 이렇게 중복 지정되는 건 될까 안 될까? 안 됩니다. 왜 안 될까요? 만약에 중복 지정을 허용하면 어떤 문제가 터지죠? A 지역에서는 지을 수 있는 건축물이야. B 지역에서는 못 짓는 건축물이야. 중복돼 버리면 이 지역에서는 지어야 되는 거야? 짓지 말아야 되는 거야? <laughs> 웃기게 되잖아. 말이 안 되잖아. 그죠? A 지역에서는 지을 수 있는 건데 B는 못 짓는 걸 중복돼 버리면 여기는 지으란 얘기야, 짓지 말란 얘기야. 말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중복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아셨죠? 여기는 건폐율 오십 퍼센트, 여기는 건폐율 칠십 퍼센트. 그럼 요 안에서는 오십 퍼센트 지어야 돼, 칠십 퍼센트 지어야 돼. 그것도 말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용도지역기는 행위제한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건 중복 지정에서는 안 된다라는 게 핵심. 아셨죠? 그게 자, 개념은 그거야. 자, 그리고 종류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? 이 종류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. 크게 어떻게 나오죠? 도시지역, 관리지역, 농림지역, 자연환경보전지역.